아, 예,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어떤 종목인가요?
예, 두산에너빌리티요.
네.
22,000원에 10% 가지고 있습니다.
22,000원에 10%예요.
예, 요즘 오늘 좀 올라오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.
와. <laughs> 네, 맞아요. 아, 이것도 참 오랫동안 좀 물려 있었는데, 그죠?
예, 두산 인프라코어 전대로 넘어가면서 이게 받는 겁니다.
어.
그래서 여태 가지고 있는데,
아, 그러세요?
예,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.
아, 그때부터군요. 아. 자, 앞에서도 지금 방금 전에 그 상담 들으셨죠?
네,
네, 한전산업에 대해서 상담을 해드렸는데 마찬가지예요.
예,
이것도 이제 소형원전 쪽에서 지금 수주 소식이 있었잖아요.
예, 예,
그래서 이제 오늘 올라가는 건데, 아, 이게 지금 보니까 뭐 추가로 그동안 매수하거나 그러진 않으신 것 같아요. 네.
예, 예,
근데 오늘 보니까 사실 제가 볼 때는 두산에너빌리티가 실제 수주와 관련해서는 이제 대장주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아직 시세가 좀 살아 있어요.
네.
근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
아,
이게 우리가 앞에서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이게 뭐가 생겼냐면 갭이라는 게 생겼잖아요. 그죠?
네,
보통 갭이 생기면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요. 아, 갭이 떴으니까 이걸 또 메우러 내려가겠구나. 그러면 지금 사실 팔아야 되는 게 맞는 건데요. 이 갭이 발생한다는 건 이제 시세가 이제 위쪽으로 갭이 발생한다는 건 시세가 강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거고, 아래쪽으로 갭이 발생한다는 건 이제 매도가 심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갭이 발생하는 거잖아요.
아,
그러니까 갭이라는 건 무조건 메운다 이런 법칙이라는 건 없어요.
네,
그래서 네, 갭이 생기고 나서 안 메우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.
아,
그래서 이 갭이라는 걸 너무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어요. 다만 이제 갭이 생겼을 때 한 가지 봐야 되겠죠. 이게 재료가 확실한 재료가 있느냐, 아, 없느냐. 만약 없다면 당연히 재료가 없으면 당연히 매도가 좀 나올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매도 압박을 받아서 주가가 떨어질 거고, 그러면서 이제 메워지는 경우들이 있는데요.
네,
지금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 시세가 좀 너무 제가 볼 땐 강해요. 오늘도 거래가 실렸는데 여기서 지금 매도가 별로 안 나오고 있거든요.
아,
그러니까 지금은 위쪽으로 저는 이제 매수 가격이 22,000원이라서 거의 다 또 왔는데 또 떨어지면 좀 약간 아쉬워서 이렇게 볼 수 있는 이제 물어보신 것 같은데요.
네네,
주가는 항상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. 많이, 많이 올라가면 밑으로 조금이라도 흔들릴 수밖에 없고요. 또 많이 떨어지면 그만큼 또 반등도 또 나오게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변동성이 있다라는 건 어느 정도 이제 내가 감내하고 가야 된다는 거죠. 두산에너빌리티 저는 보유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나중에 22,000원 있죠? 이 가격 위쪽으로 탁 오면 그때 빠져나오세요. 차라리. 저는 손실 없이 그냥 22,000원 탁 터치하면 그때 나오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
아, 그래서 오늘 올라오길래 좀 손실을 보더라도 팔아야 되는가, 그래서, 아,
네. <laughs> 네. 뭐 내일, 오늘 만약에 조금 밀릴 수도 있고요. 근데 내일 좀 떨어져서 출발할 수도 있어요.
네,
근데 어쨌든 우리가 이제 시세라는 건 뭐 바로 내일 결정되는 건 아니거든요.
예.
또 눌렸다가 또 올라가고 하니까, 예, 주식이라는 게 원래 그래요.
아, 네.
그러니까 이런 과정들을 다 견딜 수 있어야지만 제대로 된 결과물을 낼 수 있다라는 걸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조금 더 가지고 있어도 되겠습니까, 그러면?
네, 저는 보유 의견. 22,000원 오면 그때 파세요. 파실 거면.
아, 네.
네.